2022년 6월 21일 한국이 독자 개발한 우주발사체 누리호가 두 번째 시도에서 성공적으로 발사됐다. 정식 명칭은 KSLV2. 2010년 개발을 시작한 지 12년 3개월 만의 성과였다. 이로써 한국은 세계 7번째로 1톤 이상 실용 인공위성을 발사할 수 있는 나라가 됐다.
그 나로호 사업 이후에 한국형 발사체 사업을 이제 후속 발사체 개발 사업을 시작하면서 국내 독자 기술로 이제 발사체를 개발을 한다라는 큰 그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이름을 한국형 발사체로 짓게 되었고요. 우리만의 독자적인 그리고 독특한 발사체라는 의미로 한국형 발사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2차 발사된 누리호에는 위성 모사체와 큐브 위성 4기 등 성능검증 위성을 탑재했다. 2022년 6월 22일 성능검증 위성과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지상국 간 양방향 교신으로 누리호가 궤도에 안착했음을 확인했고 큐브 위성 4기도 정상 분리됐다. 일반적으로 통신, 촬영, 관측 등을 수행할 장비의 무게는 1톤 이상. 우주 발사체 적재 능력이 중요한 이유다. 전 세계적으로 스푸트니크 충격이 가시지 않은 시기에 한국에서도 로켓 제작에 대한 꿈이 태동했다. 오늘날의 우주개발과 달리 자주국방을 위한 의도였다.
로서 이것은 순전히 우리 국방부 과학연구소 기술진에 의해서 제조된 것이며 5개의 로켓은 고금을 울리면서 성공리에 발사됐습니다. 지난 19일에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3단계 로켓 2기를 발사 성공을 한 것입니다. 35mm 카메라를 싣고 사회활동에 잇선 이 로켓은 심한 장거리로 테스트를 까지 못했습니다.
정치적 목적으로 시작된 국가 주도의 로켓 연구는 오래가지 못했으나 우주를 향한 한국의 꿈은 대학생들의 열정으로 이어졌다. 본격적인 K-스페이스를 현실화한 것은 인공위성이었다. 1992년 발사된 우리별 1호는 42kg급의 소형 인공위성이었지만 이로써 한국은 세계 22번째 인공위성 보유국이 됐다. 그리고 30년, 2022년 현재 한국이 운영 중인 인공위성 가운데 10개가 독자 개발한 것이다. 그러나 인공위성을 실어 나르는 발사체 개발은 각종 첨단 기술의 복합체이고 비용도 천문학적으로 많이 든다. 더 큰 문제는 선발 국가들의 기술 전수 없이 독자 개발이 어려워 후발주자가 따라잡기 어려운 구조. 그렇다고 멈춰설 수는 없었다.
KSR-1 이후 우주발사체 개발은 구체적인 국가 계획으로 진행됐다. 나로 우주센터는 이러한 K-스페이스의 상징이다. 2009년 8월 25일 한국의 첫 우주발사체 나로호가 발사됐다.
나로 3차 발사도 이번에 세 번째 도전이 되겠습니다.
발사는 성공했으나 위성을 목표 궤도에 올리는 데는 실패했던 절반의 성공 끝에 2013년 1월 30일 3차 발사. 성공이었다. 세계 11번째 자국 기술로 우주발사체를 발사하는 데 성공한 나라가 탄생했다. 남들이 실패를 할 때조차 90%의 성공이라 되새기며 다음을 준비해온 이들이 이뤄낸 성과였다. 무엇보다 한국도 우주개발에 도전할 만하다는 일반적인 인식이 형성됐다.
현재 시간 2017년 1월 30일 16시 09분.
2022년 8월 5일 다누리호가 발사됐다. 다누리는 넉 달 반 동안 600만 킬로미터를 항행하고 달에 도착해 최소 12개월 동안 달 궤도를 돌며 임무를 수행한다. 이를 토대로 한국은 2031년까지 달 착륙 탐사를 추진할 계획이다. 이 장대한 계획의 누리호 발사 성공은 한국이 축적한 우주개발 계획의 정점이자 앞으로의 출발점. 거기에 나로호 키드가 있었듯 누리호 키드는 또 다른 미래를 만들 것이다.
요즘 같은 시기가 한 50년 전에 이제 러시아와 미국이 우주 경쟁하면서 달로 가는 레이스를 펼쳤듯이 사실 지금 50년 지난 지금이 어떻게 보면 다시 우주 개발의 황금기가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우리나라도 거기에 발맞춰서 이제 다양한 우주 개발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 달로 우주로 가려는 걸까? 달에 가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수많은 사람이 묵묵히 매달려온 이 일에서는 실패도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이었다. 이렇게 우리는 한 발자국씩 우주에 다가갔고 비로소 두 팔 벌려 안을 수 있게 됐다.